반갑습니다, 여러분. 잦은 삽질로 인해서 멘탈이 터져버렸으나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녹화하는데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일단 캠을 새로 샀는데 캠 마이크가 활성화되는 바람에 그 목소리가 굉장히 이제 동굴에 있는 듯이 울리는 상황이 벌어졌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오류를 일으키는 바람에 굉장히 많은 녹화 중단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녹화가 일곱 번째 녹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이 없어 보일지도 모르겠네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또 해야 되나니 내가 미칠 것 같다 진짜. 자, 지금 보시는 덱은 리노 카자쿠스 덱이고요. 세비즈 선수가 사용했었던 덱입니다. 그렇게까지 뭐 잘 선호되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까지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이 덱을 들고 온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같은 약간 혼란스러운 시기에는 그 대격변 시기에는 내가 변화를 줄 수 있게 모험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명치를 친다든지 아니면은 되게 안정적인 덱을 플레이한다든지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그로 덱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무난무난하면서 안정적인 덱, 안정적인 덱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해적전사를, 마지막 시간에 해적전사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어그로 덱은 보여드렸다고 생각이 되고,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무난무난한 덱인 리노 카자쿠스 덱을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리노 덱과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인 리노 덱, 리노 덱과 마찬가지인 구성이지만 이제 카자쿠스가 추가가 됐고, 비겁한 밀고자, 그 다음에 난폭한 심연 불정명, 불정령이 추가가 되면서 안정성이 조금 더 생겼다라는 점. 그 다음에 덜 떨어진 투사 역시나 마찬가지로 추가된 카드고 도발 카드가 생김으로 해서 삼 코스트에 나갈 수 있는 도발, 사, 오 도발이 생겨서 이제 어그로 덱들 상대하기에도 되게 편한, 편해졌어요. 그래서 해적전사라든지 그 다음에 뭐 각종 어그로 덱들, 사실 어그로 덱이라 해봤자 이제 해적전사나 그 용템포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하여튼 뭐 비치골렘 드루이드, 비치골렘 주술사들 이런 것들 만나도 무난무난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많은 광역기를 보유하고 있고, 카자쿠스에서 광역양변, 시코스트 광역양변 카드 같은 것들 보유하게 되면은 비치골렘 덱들 상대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기 때문에 뭐 여러가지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러면 길게 설명해 드릴 거 없이 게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상대방은 전사예요. 저는 지금 연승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질지도 모르겠네요. 당연히 상대방은 어그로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합시다. 이 카드는 필드에 카드가 많아질 세 개만 있어도 삼 코스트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방이 해적전사라면 삼 코스트 타이밍에 이 카드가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시작이 좋습니다. 이 구성이 제일 바람직해요. 아니면 여기서 삼 코스트 카드 중에서 악마의 경로 같은 광역기를 한 장 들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일단 밀고자가 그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그거 있죠? 하하맨 나쁘지 않아요. 그 무기 주는 일 코스트 카드 있죠? 그 무슨 느조스의 종복이었나? 하여튼 그 카드. 그 카드를 먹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일단 도발이 깔렸기 때문에 명치로 달릴 수가 없어요. 전사는 고민이 되겠죠? 무기를 들어야 정리가 되는데 무기를 들게 되면 필드 다 쓸리거든요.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영격을 써버리죠. 명치를 한번 보호했다는 점에서 나쁘지 않은 결과예요. 일 데미지. 여기서 만약에 수액 괴물이 나오게 되면 좋을 뻔했으나 안 나오죠. 이제는 좀 천천히 가도 돼요. 됩니다. 일단 하하맨이 나옴으로 해가지고 장점이 뭐가 되냐면 패치스가 안 나오죠. 일단은 지금 패치스를 못 뽑죠. 그리고 영격을 써버렸기 때문에 상대방도 지금 카드 숫자가 많이 줄어 있고요. 저는 힐카드를 보유하고 있고 도발카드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선장 이, 이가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저는 투자를 냅니다. 삼 코스트에 나갈 수 있죠? 선장을 받고 패치스를 박아야 정리가 됩니다. 아니면 무기를 들겠죠? 아니면 도발을 할 겁니다. 그렇죠? 아니 돌진이죠? 코로코론 버리고 선장을 살리죠. 손해볼 게 전혀 없어요.
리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무섭긴 한데, 선장만 잡히면 얘는 그냥 일일이거든요. 축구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긴 누구냐?
해적단원 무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러면 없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고정사격 오 대 정리가 됩니다. 아껴치고 축구로 마무리. 압도. 다음 턴에 하수인이 나오게 되면 영착으로 먹을 거예요. 체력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코, 이, 이 손에 있는 지금 영코 카드는 아마도 필사의 일격 같거든요. 리노를 찾아봅시다.
원하는 게 뭔가? <laughs>
배우들 감소, 이거는 꿀이에요 지금. 체력 회복하고 본체 치고, 한 개는 무기를 강화시켜줄 수 있는 카드고 한 개는 끝낼 수 있는 카드가 같이 보이거든요. 영격 딜루적이죠.
거래 완료.
체력이 칠인 상태에서는 필사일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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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사일격이면 죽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추락이다.
아, 무기를 강화시켜줄 수 있는 카드였어요. 필사일격이 아니었죠? 지금 킬각이 나온지를 한번 봅시다. 십일 뎀, 일 뎀 모자라거든요. 탭을 해서 리노를 뽑을 수 있으면 그게 베스트고, 생각을 잘해야 돼요. 지금 이게 만약에 필사일격이면 다음 턴에 영능 필사일격만 해도 죽거든요.
많군.
그럼 여기서 도발을 해야 된, 그 도발을 세우거나 도박을 해야 된다는 소린데, 어아리 본체만 들어갔다 좋을 때네. 상거 망했죠?
물론이지. 시간이 없어.
진 것 같습니다. 영능 하면 지죠?
산의 분노를 느껴보게라.
지랄하지 마라.
네 이번
좀 아쉽죠? <clears throat> 할 만큼 했습니다. 좀 아쉽네요. 칠 뎀이었고 칠 뎀이었고 십사 뎀이었거든요. 체력이 십오였기 때문에 못 잡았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럴 때가 좀 너무 아쉽죠? 그러니까 할 만큼 했는데 졌을 때 항상 필요한 카드는 그 다음 판에 잡히죠.
그 상대는
리노가 있었으면, 최소한 불안이라도 있었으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쉽네요. 용사제일 거기 때문에 리노는 빼고 갈게요. 별 필요 없습니다. 지난 판은 잊어버리고, 자, 사제를 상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은 코스트 다 멀리건을 돌렸죠. 자락서스가 빨리 잡힌 거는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사제를 상대로 자락서스가 빨리 잡히게 되면 그만큼 유리해지거든요. 사제의 장점은 이제 광역기가 많다는 점, 생매장 이런 걸로 광역기를 뻗댈 수가 있다는 건데, 자락서스를 내서 계속 영능만 누르면 되거든요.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역시나 용사제 냈을 때 고통을 맞으면 아프거든요. 용사는 하나 잡을게요. 어활로. 이 다음 턴에는 종마리를 내도 되죠. 왜냐하면 종마리를 내고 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득을 좀 볼 수 있거든요. 상대방의 플레이를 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는데, 고민을 한다는 건 할 게 없다는 소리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종말이 다가온다.
종마리 냅니다. 사턴에 뭐 내지 말라는 소리예요. 고통 있으면 고통 쓰라는 소리거든요. 상대방이 아 여덟 장이기 때문에 그냥 힐만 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되게 높죠. <clears throat> 굳이 여기에 고통을 낼 필요까지 없고. 배우자.
원하는 게 뭔가? <laughs>
뭘 뽑아도 그렇긴 한데 얘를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차피 합격이 죽잖아. 보험용 드로우라고 생각하죠. 타우리산 찾은, 찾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비밀요원 나가신다.
용기병 비밀요원. 사실 뭐 하고 자시고 카드가 안 나와요. 실바나스가 있으면 이거 뺏어갈 수 있죠. 사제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 나오는 게 용사제, 리노 용사제, 리노 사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일단 용사제류로 보이죠. 사, 육, 이, 사, 육, 팔, 구, 탭, 영자.
거래 완료.
회복 한번 하고 가죠. 이러면 삼 호가 오, 육, 오, 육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장난칠 시간은 없다.
실바로, 실바를 뽑았네.
다 못 팔았는데.
음, 정리는 되거든요. 정리는 되는데 불정령을 뺏겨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시간이 별로 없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거래 완료.
아, 내 드로우 카드! 아, 잠깐만. 이거 안 쳐놓고 할 걸 그랬나? 사실 이거 뺏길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그건 좀 오버죠. 카드 안 쓰면 터지죠? 조금 아깝긴 합니다. 심연 불정령을 냈으면 실바한테 불정령 뺏기거든요? 그래서 안 낸 거고, 뭐 티씨 안불 같은 것도 가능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건 어떨까?
그, 그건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아깝잖아요, 안불이. 티씨도 아까, 아깝고. 일단 이러면 다음 턴에 심연 불정령으로 정리가 됩니다. 상대방 카드를 무조건 한 장 써야 되겠죠? 타락자 나오고
날개의 힘을
이, 사, 육, 팔, 십.
난 아직인데.
불가사의. 필드를 한번 싹 쓸어버리면 좋은데 다음 턴에 자락서스가 나갈 수 있으니까
괜찮을까?
여러모로 애매해요.
다친 사람 있나요?
드로우. 무슨 생각이지? 이거는 산거안불이 진짜 개꿀인데? 산거안불이 개꿀이거든요? 근데 하기가 싫단 말이죠.
뭐가 좋을까?
이게 일 코스트만 더 있었어도 악격 지옥불 정령 해도 싹 쓸리거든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사, 육. 아, 열 장이네? 아, 조졌다. 탭하면 안 되는데? 아, 밀고자 터지는 게 제일 좋은데? 임프두목이나 선견자나 이런 거. 아유, 실수했네요. 핸드가 터져버리네. 아,
음.
죽음. 비용.
다친 사람 있나요?
지금 리노덱 아니죠? 아, 실바. 아, 이건 아, 아, 너무 크다 이거.
우린 부자가 될 거야.
부자 한번 냅시다. 하나 잡으려고 악격, 악격 쓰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죠. 아, 실바가 좀 아쉽긴 합니다. 실수 한 번이 너무 크네요. 카자쿠스로 이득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불안을 좀 기다려 봅시다.
이건
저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내 방패는 아르거스.
아르거스. 이거는 박어를 안 잡을 것 같거든요. 잡네? 왜 잡지? 정리를 하네? 굉장히 의아하네요. 저는 왜 이렇게 플레이하는지 모르겠네요. 상대방이. 순서도 이상하죠? 드로우 한 장 땡기고 가지. 이, 사, 육, 칠, 팔. 타우리스 나쁘지 않죠? 압도만 나오면 되니까. 상대방 이십 데미지고 리아빼가 가능한 각이 나왔어요.
비밀요원 나가신다.
뒤틀린 왕청, 황혼의 비룡, 임프두목, 브란 브론즈비어드, 돼지고리 선견자, 파수병, 밀고자, 축구, 압도, 압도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쓸만한 카드는 비룡밖에 없어요 지금.
비록 나왔죠?
항구정신을 불끈 솟는군요. 부하의 뜻을 이어받을 자.
십구 카드 하나 잡아볼게요. 광역양변. 그 다음에 부활 하나. 사제가 부활에 굉장히 약하니까 오커 하나 잡음, 잡습니다. 체력 회복. 그 다음에 피해 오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나 부활. 이, 사, 육, 팔, 구, 아홉 장이죠? 드로우 안 할게요.
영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
여기서 산거 같은 거 나오면 대박이다. 그냥 광역양변 한번 시켜버릴까?
짭단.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어, 잠깐만, 야. 종말이네. 잠깐만, 종말이네. 어. 예, 종말입니다. 종말이네요. 근데 종말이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타이밍에 종말이가 나왔다는 거는 제가 타이밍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거든요. 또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리아베가 이십 데미지가 됩니다. 지금 죽음 황혼의 수호자.
영생을.
불안하거든요 지금. 솔직히 이것도 나쁘지 않아 지금.
뭐가 좋을까?
넘어갑시다. 상대방은 리아베를 의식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리노 덱이 아니기 때문에.
옛날 옛적에
일단 자락서스로 변신을 할 건데 도발을 안 세워놓으면 지금 조금 부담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도발을 세운 거고. 한 판이 되게 기네. 오늘은 한 판밖에 못하겠네요. 생매장?
옛날 옛적에.
티씨각을 이렇게 주네.
해야 하는데.
치우냐.
티씨 백삼십 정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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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불타는 군단의 에다르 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
불타는 군단의 대단한 군주 자락서스님이에요. 근데 한 대 쳐놨으면은 리아페로 킬각 나왔는데.
용족들은 조약이 없단 말이야.
내가 못 잡아도 킬각 나와요.
비밀요원 나가신다.
늦었죠? 쓸 수 있는 건 다 쓰레기. 뒤틀 망쳐밖에 없을 텐데.
정말 잘하셨어요.
리아페로 끝냅시다.
감사합니다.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얘는 결국 못 보여드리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laughs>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아, 굉장히 길었는데. 예, 뭐 그렇습니다. 딱히 뭐라고 드릴 말씀이 더 이상 없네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무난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 뭔가 제가 중간에 아마 생각을 잘 못하고 빼먹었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하신다면 저 같은 플레이는 안 하시겠죠? 자, 그러면 예, 오늘은 영상이 너무 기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지금 한 가지 덱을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준비해온 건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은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밥을 먹고 나서 녹화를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보류를, 보류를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